내일 바로 갚아야 하는 돈, 오늘 밤이 제일 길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은행은 느리고 주변에 말하기는 더 어렵죠. 이럴 때 필요한 건 빠른 판단과 안전한 선택입니다. 복잡한 서류 없이 비대면으로 승인 가능 여부부터 확인, 수많은 이용자가 선택한 신뢰도 1위 공식 업체로만 안내드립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10% 추가 지급 혜택 이벤트도 적용 중입니다. 결정은 빠를수록 유리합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로 문의하세요.
비상금 대출을 이용하면 무조건 신용이 떨어진다는 말, 이 영상 안 보신 분들이 하는 잘못된 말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정적인 인식이 생기게 된 이유는 1금융권 은행에서 비상금 대출을 이용하면은 신용에 악영향을 주고 높은 이자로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상품명만 비상금 대출이지 실제로는 대출처럼 신용 이력이 남지 않고 상환 부담도 없으며 심지어 누구나 신청 가능한 혁신적인 금융상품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렇듯 일반 은행의 비상금 대출과 공식금융업체의 서비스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공식금융업체에서는 놀랍게도 신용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는 소프트 풀링 방식을 사용합니다. 즉, 상담과 심사를 받아도 신용점수가 깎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게다가 기존 은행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5분 심사 시스템으로 당일에 바로 돈을 받아볼 수 있어요. 가장 충격적인 건 무직자나 저신용자도 대부분 승인된다는 점, 은행에서 번번이 거절당하던 6등급 이하 신용자들도 90% 이상이 승인을 받고 있다니 정말 혁명적이지 않나요? 또한 내 경제 상황에 맞춰 상환 계획까지 조정할 수 있으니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거죠. 반대로 일반 은행에서 진행하는 비상금 대출은 여전히 이 옛날 방식에 머물러 있어요. 직장인이나 고신용자만 대상으로 하는 엄격한 심사 기준은 기본이고 최소 3일에서 길게는 일주일까지 기다려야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 긴 시간을 기다려도 승인율이 40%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은행에서 심사를 할 때마다 하드 풀링이 진행돼서 신용점수가 평균 외에서 10점씩 떨어진다는 사실, 이건 무조건 알고 계셔야 합니다. 이렇게 요즘 많은 분들이 은행 대신 공식 금융업체로 눈을 돌리고 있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특히 공식 업체의 전문 상담사를 통한 맞춤형 비상금 솔루션은 단순한 대출이 아니에요. 여러분의 상황을 자세히 들어보고 가장 적합한 방법을 제안해 드립니다. 이제 이해되셨나요? 비상금 대출은 더 이상 무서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명하게 활용하면 금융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는 훌륭한 도구입니다. 지금 당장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비상금 대출에 대한 정확한 정보와 맞춤형 상담을 받아보세요. 단 한 번의 상담으로 여러분의 금융 고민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